애쉬 공연이요. 이렇게 한번 가보자. 좋아, 가보자구. 따단 딴 딴 딴 딴. 여기서 안 내려오면 돼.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약하지? 너무 UT를 몰빵을 했나? 오! 한 대도 안 맞으면 되지, 여기서. 아, 얘 너무 캐릭이 안 좋아. 안 좋아. 이게 나와주네. 아, 이대로 가볼까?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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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너의 패턴을 꿰뚫고 있다. 아이, 씨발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오. 그리고 가시 날리고 여기서 또 피해주면 되지. 호호호호호호. 호. 아씨. 오케이, 40? 아, 40 좀 많이 아픈데? 이거 어떻게 피하는? 이걸 어떻게 피하는지 모르겠네. 아, 이게 안 맞아? 아, 데미지, 잠깐만. 애매한데? 너무 많이 맞았는데? 새끼야. 아! 자. 아. 아. 어. 아. 아이씨. 아. 아, 아, 씨. 아, 이거 깼어야 되는데. 아, 이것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. 아, 이거. 아.
그렇지. 원거리는 얘한테 쉬울 수도 있다니까? 아, 이거를 어떻게 피함? 3패만. 3패만. 아. 어. 야, 극방 가자. 이렇게 된 거 안 되겠어. 극방! 방어력, 공속, 그리고 마지막은 위력. 방어력 벌써 46%야. 저 밑, 어? 가자. 씨발. 반갑다. 아, 나 왔다. 천천히 하자. 아. 지가 무슨 소닉인지 알아. 나, 어? 아, 이러면 우주의 심장으로 가겠다. 우주의 힘으로. 이걸로 가야지 뭐. 씨발, 에리차, 개새끼. 좋아. 아, 그래도 23밖에 안 달았어. 이거. 어어. 어어. 아. 이게 맞나? 가자. 오케이, 처음 시작 좋고. 그렇지. 어? 처음에 저거 나오면 너무 좋지. 초반 시작 스타트 좋아요. 얘는 이제 오래 잡아가지고 눈 감고도 피할 수 있어.
따봉. 일단 강화를 합시다. 어? 강철 장화? 에리차 잡기 위해서는 저게 필요해. 은근 까다롭거든. 크리티컬. 어. 그렇지. 방어관통? 오케이. 가자. 이것도 날개구나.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좋아. 데미지 세. 어. 어. 어, 퍽. 죽어, 이 새끼야. 어? 이거지. 어? 날아서 때리면 개꿀 아닌가? 이러고 존내 때려. 여기서 그냥 겁나 때리면 되잖아. 아, 갑자기 난이도 급 극락. 이게 극락이지. 아, 날개 개사기인데? 너무 쉽고. 야, 진짜 <laughs> 날개 하나로 이렇게 난이도가 쉬워지냐? 그렇지. <laughs> 여기도 거리가 안 닿죠? 딜만 좋으면 되겠다. 강화. 날개 공속. 크리 데미지 올려주고. 핫, 하, 하. 그렇지. 아니, 대시 횟수? 많을수록 좋긴 한데.
이속도 빠르면 좋으니까. 난 날지, 넌 못 날지. 아아. 좋아. 후! 뒤져. 아, 강화를 하냐. 강화하자. 가자. 강관이지. 오케이. 이거 세트가 안 나와주네. 더 이상 맞으면 안 돼. 체력, 체력. 와. 아이, 씨발. 체력을 높여, 올려. 아, 이거. 잠깐만. 이거, 좋아. 그나마 저거 주네. 나머지는 그냥 세트장만 한번 찾아볼까? 아, 세트장도 안 나오네. 씨발. 가자. 이대로 간다. 체력 먹어주고 배부름 채워. 야, 이건 아니잖아요. <laughs> 아이씨. 아, 좆됐다. 너무 많이 배부른데? 그래도 적당히 배부름. 오케이. 다행이다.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이 튕겨내는 거? 뒤져. 후! 공속, 공속. 아, 이제 깨자. 집중해. 해.
아. 그렇지. 체력 풀. 야, 이제 에리차다. 에리차 날개만 자신 있어. 3단계는 자신 있는데 1, 2단계가 이제 좀 조심해야 돼. 가자. 지금 몇 회째인지 몰라? 위에서 때려. 그렇지. 저거 조심. 오케이. 한 대도 안 맞았어. 호! 2패에서도 한 대도 맞지 말아보자. 가능? 가능. 싹 가능. 아. 이제 안 맞으면 되지. 그렇지. 이거 이렇게 해서 피해. 씨. <laughs> 오케이. 오, 기회야. 체력이 23밖에 안 달았어. 넌 죽었다 하고 보창해라. 이거 피하고. 한 번 더. 저거 왜 이렇게 저거 범위가 넓어, 씨발. 어딨어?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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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이 새끼야! 한 번 더! 한 번 더! 죽어! 새끼야! <laughs> 역시 킹가 날개. 기모리! 아, 여긴 날개가 최고구나. <laughs> 오! 야, 뭐가 이상해졌어, 얘. 뭐야. 아. <laughs> 10단계. 클리어! 외형이 다 달라지는구나. 레리차 깨면 외형이 다 달라지는 듯? 와, 나무 포인트 50이요. 이렇게 하고, 이거를 10까지 또 찍을 수 있다. 와.